캐나다에 있을 때 미국 시애틀과 샌프란시스코가 가깝기 때문에 여행 계획을 세웠는데요. 어, 밴쿠버에서 시애틀 가는 버스를 타기로 했는데 어, 그만 버스를 놓치고 말았어요. 너무나 당황했고요. 어, 이번 기회로 또 많은 걸 알게 됐고요. 뭐든 경험하고 나면 별일 아니지만 그전에는 걱정되고 또 두렵기도 하잖아요. 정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많이 이중삼중 체크하고 버스 타는 곳도 물어보고 아침 일찍 너무 빨리 도착했는데요. 음, 어떻게 그렇게 놓치게 됐어요. <laughs> 그래도 간신히 다시 센트럴, 퍼시픽 센트럴 그쪽으로 가서 그 다음 버스를 알아봤는데요. 그곳에서 또 시애틀 가는 버스를 결제를 하려니까 여기는 그 우리나라 고속터미널처럼 그 현장에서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없고 다 문이 닫혀 있고요. 핸드폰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구매가 가능한데 어, 웬만한 건 당일이라 솔드 아웃 됐고 간신히 결제를 비싼 거지만 결제를 하려니까 또 카드가 안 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신용카드만 되는데 제가 유니온페이를 가지고 왔는데 그거는 안 되고요. 마스터카드, 비자 몇 가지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쨌든 간신히 제가 이제 집주인분한테 카드를 빌려서 결제를 하고 어, 무사히 시애틀에 도착했는데요. 당일부터 계속 우중충하고 비가 오고 밴쿠버보다, 밴쿠버보다 더 우중충하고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실망했지만 그래도 잘 도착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사 개월 전에 밴쿠버에 와서는 여러 가지 불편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한국이 얼마나 살기 좋은지 느꼈었고요. 미국에 와서는 밴쿠버가 얼마나 살기 좋은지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다행히 버스를 타고 미국으로 넘어갔는데요. 보도에서 잠깐 내려서 모든 검사를 마치고요. 무사히 시애틀에 도착해서 시애틀 아트 뮤지엄을 방, 관람했습니다. 정말 볼 것도 많고요. 어, 괜찮은 아트 뮤지엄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근처 남들 다 가는 시애틀 관광지를 쭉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알래스카 항공을 이용해서 샌프란시스코에 잘 도착했습니다. 집에 와서 뉴스를 보니까 어, 알래스카 항공이 문이 떨어져 나가서 회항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포틀랜드 다른 쪽에서. 그런 기사를 보니까 드는 생각이 사실 하루하루 사는 것도 기적이고 어, 대단한 일이잖아요. 비록 첫날 제가 버스도 놓치고 고생했지만 어, 안도감이 들더라고요. 어, 그 어려운 일을 해냈구나. <laughs> 무사히 잘 도착했구나. 다음날 샌프란시스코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냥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걸 먹었어요. 우연히 들어갔는데 또도 보여주고요. 어, 맛있는 어, 요리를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괜찮은 일식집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철판볶음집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도 어, 모르는 사람들이랑 테이블에 앉아서 같이 대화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일월 팔일이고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눈부셨어요. 정말 happy Sunday고요. 너무나 행복해서 그동안 조금 고생했던 게 한 방에 다 날아갔어요. 정말 살기 좋은 곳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음, 미안해. 먹을 게 없네. 먹을 게 없다. No. <laughs>
조심해, 핸드폰 둘 다.
아, 물개. 오, 안녕. How are you? <laughs> Hi.
잠깐만, 나, 나, 나중에 보여줄게.
Hi.
지금, 지금, 지금.
Oh.
Oh, he's still eating.
<laughs>
이미 입에 넣었어. 어, 입에 넣었어. 이미 입에 넣었어.
아, yeah. Hello. <laughs> Okay. <laughs> Nice to meet you.
Oh, I hope you have a great trip.
<laughs> Oh, thank you so much. 여행하면서 만난 프렌치 골드 불독인데요. 열두 살이라고 그래요. 이제 할아버지네요. <laughs> 항상 어, 조금 사랑스러운 강아지 중 하나예요. <laughs> 그런데 불독은 숨쉬기가 되게 힘들죠. 인간이 만들어낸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그런 방식으로 만든 거죠. <laughs> 그래도 어, 남들이 볼 때 어그리할지 몰라도 제 눈에는 참 귀엽게 보였답니다.
그리고 아쉬워서 샌프란시스코 구석구석 걸어다녀 봤는데요. Art Museum도 가고 현대미술관 구경도 하고요. 어, 정말, 어, 이래서 여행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다운 그런 날이었습니다. Happy Sunday였죠. 도심지 가운데 대형 쇼핑몰에 갔더니요. 한 층이 grocery 쇼핑몰이 있어서 갔는데 한국 제품은 거의 없더라고요. 신라면이 있어서 네 개 모두 싹 쓸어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녁은 라면으로 먹었어요.